그래서 오늘 영상은 지금 이 하락이 나온 시점에서 이 하락 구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오늘 나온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사 퍼센트 이상 급락, 사십이 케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암호화폐 시장 이억 팔천 달러 규모의 포지션이 청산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빠르게 달려가던 비트코인 가격이 조정을 주면서 이번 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오전이었죠. 비트코인이 사만 사백 불까지 급락이 나오면서 어, 많은 매수 포지션들이 청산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유튜브 영상에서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육 일 전의 영상이었죠. 어, 이번 상승이 사십 케이 정도 상승이 나왔을 때 이번 상승의 구간은 네, 큰 틀에서 사만 이천 달러에서 사만 오천 달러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마지노선 최대 구간은 사만 오천 달러 사십오 케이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반복적으로 설명드렸던 내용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현물이나 이더리움 현물 같은 경우는 이 가격대에서는 조금씩 현금하는 것을 권장드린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고, 해당 관점 변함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 일 전의 영상이었습니다. 제목에 또 급등한 비트코인 모두 상승을 외칠 때 보수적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라고 영상을 업로드를 했고요. 비트코인이 지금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만 비트코인 이제는 보수적으로 바, 바라봐야 되는 이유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뭐 여러 가지 말씀드렸죠. 뭐 상승 채널에서 어, 세 번의 상승골을 만들어주고 지금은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피보나치 영 점 팔팔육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있다. 그리고 테더 dominance가 채널 하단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테더 dominance의 반등이 나올 수 있다. 테더 dominance의 반등은 비트코인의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충분한 근거가 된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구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비트나 이더 어, 현물이 있다라고 한다면 조금씩은 익절하는 것을 권장드린다라고도 여기서도 재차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 그에 맞는 하락이 지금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충분히 제 영상을 보셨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구간 충분히 대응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해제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제 영상을 무조건 믿으라는 건 아니에요. 참고를 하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에서 조금씩은 보수적으로 봤다라고 한다면 그걸로 대응이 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지금 이 하락이 나온 시점에서 이 하락 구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일단 영상 시작하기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무료방이고요. 입장을 하시면 제가 보고 있는 관점 유튜브 영상보다 좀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입장을 하시고 어, 제가 올라오는 이 관점이 마음에 안 드신다라고 한다면 나가셔도 되니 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비트코인 차트를 일봉상 봤을 때 보시면 오늘 오전에 사만 사백 불까지 하락분이 분출이 되었다가 어, 급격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밑꼬리가 굉장히 길죠. 어, 최저점 대비는 대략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대략 한 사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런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드렸습니다. 비트코인은 어, 단기적으로 이 상승 채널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어, 여기 이쯤에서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언급드렸던 이유는 이 상승 채널 안에서 한 번의 상승골, 두 번의 상승골, 이 세 번의 상승골, 보통 채널 안에서 세 번의 상승골 안에서는 충분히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언급을 드렸던 거고요.
네, 그럼 여기서 차트를 네 시간 봉으로 볼게요. 일단 기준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비트코인이 여기서 지금 밑꼬리가 길게, 밑꼬리가 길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충분히 회복됐다라고 보려면 다시 이게 약간의 휩소였고 회복됐다라고 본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가격이 사만 삼천 달러, 즉 사십삼 케이 위로 일봉이 마감했을 때 우리가 다시 고점을 올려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립니다. 그 기준은 사만 삼천 달러 사십삼 케이입니다. 여기를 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은 재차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다. 만약에 N자형으로 빠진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빠질 수 있을까라고 고려를 해봐서 저는 보고 있는 라인이 일단 우리가 이전에 차트 이 부분 있죠. 다 지워볼게요. 우리가 이전에 요, 요 부분에서 ascending triangle 만들어가지고 차트를 본 적이 있어요. 여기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 보통 이 수렴에서 거래가 많이 쌓이고 매물대가 많이 쌓입니다. 저는 이 가격대, 결국 여기 뚫고 올라갔죠. 리플레이를 지워보면은 차트를 지워보면 이제 이, 이 뚫고 올라갔어요. 만약에 저는 사십삼 케이, 사만 삼천 달러를 회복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여기 가격대까지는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해당 가격대가 대략 삼십칠에서 삼십팔 케이. 제가 이전에 여기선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현물 여기선 조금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죠. 다시 내가 재진입하는 각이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 가격대를 좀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 가격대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다시 재진입해도 좋다라고 보고 있다. 단 사십삼 케이를 회복하지 못하고 떨어졌을 때. 그래서 오늘 영상 좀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저는 조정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어, 삼십칠 케이에서 삼십팔 케이 여기 ascending triangle이 만들어졌던 이 구간까지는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서 재진입각을 보고 있다. 하지만 만약에 비트코인이 다시 회복을 하면서 지금 이 윗꼬리가 긴 상태에서 회복을 하면서 사십삼 케이를 일봉상 넘겨준다. 일봉 마감상 넘겨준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재차 고점을 넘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는 점, 여기까지 말씀드렸으면 정리가 되셨을 거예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뵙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뒷짐지며 말했지. Save me. 너에게서 눈 뗄 수가 없어. 내 앞에서 너는 보석.